아니지. 그 클래스 변수를 선언할 때 할당이 되는 거고, 변수는 클래스의 변수는, 클래스의 함수는
변수가
선언할 때.
클래스 선언 때.
네.
예, 그냥 이렇게 선언할 때 메모리 할당이 됩니다. 아시겠죠? 구조체는 차이점입니다.
네.
그게. 예, 당연히 그렇게 해야 됩니다. 예, 컴퓨터의 그 컴파일러나, 아, 컴파일러가 아니죠. 그 컴퓨터가 OS가 프로그램 어떻게 실행시킨지를 알면은 그렇게 당연히 할당이 되어 있어야 됩니다. 예. 조금 어려운 이야기였습니다. 예. 그냥 그렇게 알고 계세요. 자, 그러면 이제 클래스의 개념은 이제 대충 아시겠죠? 어떤 건지. 구조체는 큰 차이가 없죠. 그래서 구조체에서 조금 더 확장시켜 놓은 거잖아요. 그죠?
네.
단지 구조체에서 함수만 관련 함수를 포함시켜 가지고 클래스라는 이름을 붙인 거예요, 그냥. 맞죠?
네.
네, 다른 거 없어요, 클래스는. 이게 다예요. 근데 보통의 책들은 클래스를 설명할 때 구구절절하게 설명합니다. 왜냐? 클래스 그 강의를 듣는 사람들이 구조체를 배운 적이 없기 때문에. 예. 구조체는 또 뭐랑 연결되어 있죠? 아까 말씀드렸는데
배열.
배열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배열을 모르면 구조체를 이해하기 힘듭니다. 그죠? 배열은 또 뭔가 연결되어 있습니까? 기본 변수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아, 그렇죠.
기본 변수를 확장시킨 게 배열입니다. 그죠? 그죠?
네.
예. 학생 1 변수 int 학생 번호 1, int 학생 번호 2, int 학생 번호 3 이렇게 쭉 선언해야 되는데 그렇게 귀찮으니까 어떻게 합니까? Int 학생 번호 배열 50개 이렇게 선언해 버리는 거잖아요.
네.
네.
그죠? 그러니까 일반 변수를 선언하는 게 중복되게 선언하는 게 너무 귀찮으니까 배열이라는 개념을 만들어낸 거고, 그 배열이라는 개념을 만드는데 배열의 요소는 무조건 똑같은 데이터형이어야 되죠. 기본 개념이. 그것도 불편한 거예요. 그러면 요소의 데이터형이 다르게 하고 싶다. 그래서 구조체라는 게 생겨난 거예요. 맞죠? 근데 구조체에서 클래스가 생겨난 건 왜 생겨났다고 말씀드렸죠?
구조체 변수 선언이랑 함수랑 따로 떨어져 있어서 디버그 때문에.
불편한 게 아니고 디버깅 때문에 생긴 겁니다. 예, 조금 더 편하게 코딩을 하기 위해서, 아, 코딩하는 게 아니고 조금 더 편하게, 예, 문제를 찾아내기 위해서 클래스라는 약속을 만들어낸 겁니다. 그럼 실수를 조금 덜 하니까 사람들이. 예. 아시겠습니까?
네.
그 역사적인 단계에 밟아 나가는 거.
네.
예. 그거 굉장히 쉽잖아요. 뭐 어려운 거 없습니다. 개념은. 개념 다 이해하시겠죠? 지금까지 이야기 설명드렸던 거. 예. 그걸 확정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이제 전문가가 되기 위해서는 용어를 알아야 됩니다. 용어를. 예. 예, 용어를 알아야 됩니다. 전문가는 뭡니까?
네,
전문 용어를 쓰고 지식을 조금 알고 있으면 됩니다. 그죠? 전문적인 지식을. 그게 전문가입니다. 예. <laughs> 만약에 뭐 우리 같은 예를 든다 그러면 뭐라고 해야 되죠? 어떤 물건에 이렇게 어떤 물건에 이렇게 저 뭐야 그걸 가하는 거. 그 어떤 사람이 이렇게 물건을 들게끔 만드는 거 있잖아요. 네? 물건을 들게끔 만드는 거. 예, 일을 할 수 있게끔 만드는 거. 그걸 우리는 부하를 건다고 얘기하거든요.
음,
로드를 건다라고.
음,
로드를 건다라고 얘기합니다. 우리는 전기 전자 쪽은. 아, 부하를 거니까 그게 힘들어하더라. 모터에 부하를 거니까 모터가 길기거리더라. 예, 모터에 무거운 추를 달아가지고 돌리는 거예요. 그럼 모터가 힘이 좀 딸리면 안 돌 거 아니에요, 그죠?
네.
이 말 아시겠어요? 그 전문적 용어로 모터에 부하를 주니까 모터가 기동이 잘 안 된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지는 탈조가 생기더라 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전문 용어로. 일반 사람들은 이렇게 이야기하죠. 야, 모터에 무거운 거 달았는데 모터가 안 돌아가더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일반 사람들은. 그걸 전문가들은 모터에 부하를 거니까 기동이 안 된다 내지는 탈조를 하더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일반 사람들은 알아들을 수가 없죠, 그죠? 네? 의사들은 부하 거는 걸 뭐라고 얘기하는지 아세요?
예, 스트레스를 건다고 얘기합니다.
아, 네.
아, 사람한테 어깨가 아프잖아요. 어깨에 물건을 들게 하니 물건 들어가지고 엑스레이 사진 좀 찍었습니다. 얘기하는 게 어떻게 하냐면, 그러니까 어깨에 스트레스를 줘가지고 엑스레이 찍었습니다라고 얘기합니다. 의사들끼리 통용되는 이야기입니다. 전문 용어입니다. 전문 용어. 일반 사람들 들으면 무슨 말인지 하나도 모르죠. 스트레스? 스트레스를 왜 주지? <laughs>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죠? 예. 전문가는 예, 전문 용어를 사용합니다. 그리고 전반적인 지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 컴퓨터 프로그램도 일종의 컴퓨터 프로그램 전문가죠. 예, 그 전문가들이 쓰는 용어들이 있습니다. 그죠? 분명히. 예. 그걸 뭐 OOP, 뭐 절차지향 언어, 뭐 그런 것들입니다. 자, 클래스를 이야기할 때도 네, 그런 전문가 용어들이 있습니다. Overriding은 뭐라고 얘기했죠? Overriding.
Overriding.
함수 이름은 똑같은데
아, 상황에 따라서 다른 기능, 다른, 네.
상황에 따라서 실행되는 함수가 다를 경우, 예, 그때 그 함수들 전체를 함수를 overriding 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죠?
네.
어저께 설명드렸죠. 그죠? 이게 야, 씨, 함수 overriding 했는데 야, 이거 문제가 좀 있더라.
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전문가들은. 일반 사람한테 설명해 줄 때 어떻게 설명할까요? 조금 전에 했지. 함수를 여러 개 두고 내 그 함수 이름을 같게 만들고 상황에 따라 가지고 각각 다른 함수를 실행시켰는데 야, 이거 그 각각 함수 중에 한 놈이 좀 문제가 있는 것 같아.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걸 전문가들은 축약시켜 가지고 내가 overriding 했는데 overriding 좀 문제가 좀 있는 것 같아 라고 이야기합니다. 두 개의 차이점은 아시겠죠? 예. 이렇게 모든 전문가들은 다 전문 용어를 씁니다. 예, 일반 사람들이 알아듣기 힘들 정도로. 법률가도 마찬가지고, 예, 법률가는 특히 더 심하고요. 그 사람 한자를 굉장히 많이 사용하니까 뭐 경찰이든 뭐 검사든 할 것 없습니다. 전부 다 똑같습니다. 예, 여러분들이 전문가가 되는 거는 전문가 쓰는 용어를 잘 알고 있어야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네.
네.
네. 자, 그러면 이제 우리는 프로그래밍 전문가가 이제 될 거잖아요. 그죠? 예, 그래서 이제 용어를 하나씩 둘씩 알아보기 시작하겠습니다. 개념은 여러분들 다 이제 완벽하게 알게 됐습니다. 예, 클래스의 개념은. 자, 이제 복습을 한번 해보죠.
자, 클래스는 멤버로 속성을 표현하는 필드와 method로 구성된다. 멤버가 뭡니까? 아까 배운 거 중에
나중에 음,
요겁니다. 요거. 번호, 학번, 이름, 이름 변경, 학번 변경, 번호 변경, 학생 번호, 학생 학번, 학생 이름.
아,
이게 멤버들입니다.
멤버.
멤버들.
네.
그 다음에 필드는 뭡니까?
변수?
요 변수를 필드라고 합니다.
네.
Method는 클래스의 함수들을 method라고 얘기합니다.
함수.
네. 근데 C++에서는 변수, 함수라고 얘기합니다. 클래스 변수, 클래스 함수라고 얘기합니다.
음.
근데 이놈의 자식들이, 아, 이놈의 자식들이 하면 되죠. 하여튼, 이거 미국 애들 특징인지는 모르겠는데, 기존에 있는 용어를 잘 안 씁니다. 자기들은 만들면 이름을 다 바꿔버립니다. 그냥. 짜증나게. 똑같은 걸 말하는데, 와, 필드를 했다가, method를 했다가, 뭐, 바꾸는 놈들마다 전부 다 만들면 그